미국 주식 하신 분들이라면 주목, 이 정보 꼭 보셔야 합니다. 때는 바야흐로 이천이십사 년 여름, 엔비디아가 조용히 투자한 바이오 기업 하나, 바로 리커전 파마슈티컬스입니다. 이거 그냥 바이오 아닙니다. 에이아이로 신약을 개발하는 진짜 기술 기업입니다. 그런데 주가는 어땠을까요? 에이아이에 돈 몰릴 때 얘는 조용히 눌림목 구간. 그럼 지금이 바로 그 눌림목 끝에서 터지기 직전입니다. 리커전의 핵심은 에이아이 기반 신약 개발입니다. 수많은 데이터와 이미지를 에이아이가 분석해서 사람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약 후보를 찾습니다. 엔비디아는 여기에 주목했고 이천이십사 년 칠월 직접 투자자로 참여합니다. 이건 우리가 키워야 할 종목이다 판단한 거죠. 에이아이 반도체 회사가 직접 바이오를 키운다고요? 이건 진짜 뭔가 있다는 뜻입니다. 리커전의 플랫폼 이름은 바이오하이브, 약 이백사십 페타바이트 이상의 생명과학 이미지 데이터를 학습해 알고리즘으로 신약 후보를 예측합니다. 이게 단순히 연구 단계냐고요? 아닙니다. 이미 다국적 제약사들과 실제 파이프라인 공동 개발 중에 있고, 이건 실험실에만 있는 기술이 아닙니다. 시장에 나올 준비가 끝났다는 뜻이죠. 이천이십오 년 초 기준 알엑스알엑스의 파이프라인은 총 삼십팔 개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중 네 건 이상이 임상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엔비디아와의 파트너십 이후 기존보다 세 배 빠른 신약 후보 검출에 성공했고 알앤디 효율도 삼십오 퍼센트 이상 향상됐다는 내부 보고도 있죠. 그리고 시장은 아직 이 숫자들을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는 이천이십일 년 고점 대비 칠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상태입니다. 그냥 바이오니까 빠진 거 아니야? 라는 말, 에이아이 바이오의 본질을 모르면 할 수 있는 얘기죠. 하지만 차트를 보면 거래량 터지며 바닥권 매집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엔 기관 매수세도 다시 유입 중인데요. 지금 중요한 건 이 종목이 진짜냐가 아니라 엔비디아가 왜 여기에 돈을 넣었냐입니다. 에이아이 플랫폼을 가진 엔비디아가 자기 기술을 적용할 수 있는 바이오에 선제적으로 투자했다는 것 자체가 시사점입니다. 누군가는 알엑스알엑스 너무 변동성 심해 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고점 근처에서 불안한 주식보단 바닥 근처에서 잠재력 터질 종목이 더 효율적입니다. 리커전 파마슈티컬스, 이 시끄러운 시장에서 조용히 에이아이 바이오의 미래를 만들고 있는 기업입니다. 고점에 사서 후회하실래요? 아니면 지금 이 기회에 담아보실래요? 이건 단타가 아닙니다. 이, 삼 년 후에 아 그때 알엑스알엑스 말했던 채널이 있었지, 이 얘기가 나올 정도로 미래가 준비된 종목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다 퍼주는 채널이 있던가요? 뭐 드리는 족족 다 올라가 버리니 저도 드리기가 무서워요. 이런 돈 되는 정보 매일 쉽게 정리해드리니까 오늘 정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직 잘 모르겠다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